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법 장애인 성범죄 가중처벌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간부 경찰에 강력 피력을 했습니다. 고양경찰서, 양주경찰서, 경기북부경찰청, 논산경찰서 귀 기울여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장애인 성범죄는 가중처벌하게끔 법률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한 간부가 이 장애인 판정을 받은 거죠. 의사 진단서를 첨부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장애인 성범죄는 가중처벌한다라는 법 규정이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대법이 완전히 쐐기를 박아버린 그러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대법이 장애인 성범죄 가중처벌 경미하다는 이유로 미적용 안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견상으로 장애인으로 안 보여도 장애인에 대한 이 성폭력은 가중처벌해야 한다. 이런 입장을 내놓은 것입니다. 네, 그래서 대법이 외관상 비장애인처럼 보이는 장애인 성범죄도 가중처벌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법률은 이 성폭법, 그러니까 이 성폭력 처벌에 관한 이 특례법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장애인, 신체적인 또는 정신적인 장애로 항거불능인 상태에 있음을 이용해 간음하거나 추행한 사람을 처벌한다. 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중처벌한다라는 것을, 이것을 못을 받고 있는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대법이 장애인 성범죄 가중처벌 경미하다라는 이유로 미적용 안 된다. 외견상으로 장애인으로 안 보여도 장애인에 대한 성폭행은 가중처벌된다. 이런 입장을 확고히 한 것입니다. 외관상 비장애인처럼 보이는 장애인 성범죄도 가중처벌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이거 강력하게 싸우고 있죠. 경기북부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허경영에 대해서 준강제추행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이 간부가 이 허경영을 고소를 했는데, 병원에서는 시각장애에 대한 진단서를 첨부한 정황이죠. 그리고 고양경찰서에도 이거 제출을 했습니다. 고양경찰서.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양주경찰서도 허경영에 대해서 수사를 제기했는데, 여기도 이제 다 보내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논산경찰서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 장애인 성범죄는 가중처벌받는다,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는 시스템이 확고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특수교육을 전공을 하고 이제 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이 심리장애가 있는 사람들 치료하는 그런 심리치료학과, 네, 이러한 것도 졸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이 장애인들에 대한 교육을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의 장애아동 발달재활센터 장도 제가 지정받은 이제 발달재활센터 장도 오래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 교육에 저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그리고 제가 사단법인 대한장애인 태권도협회 제가 회장을 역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올림픽에 태권도를 정식 종목을 추진하는 그러한 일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장애인 올림픽에 태권도 정식 종목 채택이 됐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적장애인들, 뭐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뿐만 아니라 지체장애인, 발달장애인, 많은 장애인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장애인들의 이 불편함을 제가 잘 알죠. 그래서 이 장애인에 대한 성범죄는 가중처벌하게 돼 있다. 이 사회적 약자들을 짓밟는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장애인 진단서를 다 제출을 했기 때문에 경기도 고양경찰서, 양주경찰서, 경기북부경찰청, 논산경찰서는 이 대법 판결에 귀 기울이고 장애인 성폭력 행위에 대해서 가중처벌로 엄정하게 심판해야 한다는 것을 확고히 말씀을 드립니다.